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그 자가 소비용 텃밭 개념으로 키우고 있는 양파 그리고 코끼리 마늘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저녁에 비가 온다고 합니다. 어, 지난 주말에 비가 왔고요. 또 그 오늘도 어, 비가 또 제법 온다고 그래 지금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아, 농장 일하면서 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에 아, 농약을 아, 살포하고 갔습니다. 여기는 참고로 제 복분자 농장이고요. 제가 이 짜투리 개념으로 이렇게 텃밭 개념으로 이렇게 그 자가소비용으로 양파를 키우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코끼리 마늘은 아, 식용보다는 아, 관상용으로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즉 꽃을 보기 위해서 키우고 있는데, 제가 당초에 예고해 드린 대로 이쪽에 한 망은 꽃을 보기로 하고요. 그쪽 이쪽에 절반짜리 반망은 요거 짜투리 요거는 어, 이 꽃대를 잘라 가지고 그 마늘, 그 코끼리 마늘 구가 얼마큼 차이가 나는가 제가 비교를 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그랬는데 제가 다 자르니까 왠지 이 꽃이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것도 그나마 다 자르지 않고 제가 몇 포기만 아, 그걸 잘라 가지고 나중에 수확했을 때 한번 비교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자르니까 왠지 꽃이 더 예쁘, 예쁜 꽃을 자르라니까 제가 마음이 안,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런 짜투리 공간 이런 꽃들을 심는 걸 좋아합니다. 아, 이런 꽃을 보기 좋아하는데 조만간에 피 이, 어, 마늘쫑을 물론 잘라서 먹을 수도 있겠죠. 제가 자르려니까 아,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아유, 질기네. 이거는 일반 마늘로 다르네요. 그만 제가 전지가위로 이쪽은 좀 놔두고 이쪽은 통로니까요. 아, 또 이렇게 통로 보이는 좀 놔두고 요 반망의 절반, 절반만 제가 잘라 가지고 한번 나중에 그 자른 것과 안 자른 것에 비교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미안하네. 이거 꽃필락한 자르니까 미안하다. 이렇게 꽃만 자르면 됩니다. 굳이 뭐 밑에 다 자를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꽃만 자르면, 아, 이거 안타깝네. 그래, 눈 한 개 다 살려주자. 그래, 여기까지만 자르자. 아이고, 말 그대로 이 주인장 마음대로입니다. 이 키튼실하게 자란 꽃, 꽃대를 이제 자르니까 제가 마음이 안타까운데, 대략 한 요리 한 열 포기 정도만, 열 포기 좀 더 될란가? 한 열 포기 정도만 제가 이렇게 꽃대를 자르겠습니다. 아, 꽃대를 자르고 아, 미안하다. 아이고 참, 이 꽃돌이 훈이가 꽃대를 자르다니 이런 일도 있네요. 조금 가슴이 아픕니다. 이렇게 꽃대를 자르고 난 다음에 제가 나중에 그 비교, 즉 수확을 하고 난 다음에 어, 마늘 구가 얼마큼 차이가 나는가 제가 비교, 비교해서 한번 영상 나중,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 한 절반, 아, 절반 조금 더 남았네요. 요건 좀 남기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늘하고 양파에 비가 자주 오면요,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양파는 기본적으로 노균병, 마늘은 녹병입니다. 아, 최근에 비가 자주 오다 보니까 마늘이 아주 건강하지 못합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모든 영양분이 꽃으로 가고 뿌리로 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이제 꽃을 잘라주면 뿌리로 영양, 영양분이 내려간다. 그래서 일반 마늘 재배할 때는 마늘쫑을 아, 되도록이면 빨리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빨리 잘라줘야지 이쪽으로 맺히는 마늘 주화가 생기잖아요. 주화에도 영양분이 가기 때문에 주화에 가는 영양분을 어디로 보낸다? 밑으로 보냅니다. 하지만 코끼리 마늘은 이 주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주화가 꽃에 생기는 게 아니라 나중에 뿌리에, 뿌리에서 실뿌리가 연결된 부분에, 즉 그러니까 마늘, 마늘통에 주화가 붙어 생깁니다. 새끼 마늘이 생긴다는 이야기죠. 이 꽃은 말 그대로 꽃만 피고 어, 영양, 어, 번식하는 데하고 아무 관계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꽃은 어, 관상용으로 재배할 때는 그냥 놔두고요. 어, 식용으로, 예를 들어서 나는 마늘 크게 키우고 있다. 그럴 때는 자르셔야 됩니다. 코끼리 마늘 참고로 그렇게 말씀드리고, 아, 어제 그 제가 그 살포한 농약은 어, 요 코끼리 마늘하고 양파도 뿌렸지만은 어제 제가 이제 고추, 어, 고추를 제가 이제 정식을 했기 때문에 겸해서 제가 농약을 뿌렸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진딧물약도 넣었고요. 어, 나방약도 넣었습니다. 아, 어떤 약을 살포했는지 이 부분은 제가 댓글에 고정해 놓을 테니까요. 아, 참고 바랍니다. 아, 현재까지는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양파도 적당히 괜찮고. 근데 제가 지난번에 관주하면서 아마 관주하다 보면 이게 흙을 처음에 심을 때 그 양파를 똑바로 심었더라도 이제 물이 들어가면서 조금 양파가 좀 정상적이지 못하고 조금 기울어지죠. 즉 삐뚤어진다는 이야기죠. 기울어지다 보니까 어, 최근에 비가 오고 비 올 때 바람이 불고 하니까 양파가 쓰러집니다. 즉 이렇게 마늘 줄기가 눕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눕게 되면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수확시기 돼서는요, 이게 눕는 게 정상입니다. 정상인데 너무 빨리 누워버리면 잎에서 생성되는 탄소 동화물질이 이렇게 마늘 통을, 참, 그 양파 굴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둥근 이 양파 우리가 먹을 식용한 이 부위가 크지 않고 중간형 아니면 작은형 그렇게밖에 안 큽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오늘도 또 바람이 불고 비가 온다 해서 이렇게 고추대를 박아 놓고, 이 텃밭이니까 가능합니다. 대농들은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이렇게 고추줄을 한 줄 쳐놨습니다. 요 줄에 의지해서 이렇게 넘어지던 것들이 잠시 똑바로 서 있다. 그러면 다만 얼마라도 뿌리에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서 이 가운데 게 지금 쓰러지고 있잖아요. 이 가운데 게 쓰러지면 얘만 쓰러지는 게 아니라, 것이 아니라 비의 빗물의 무게에서 옆에 걸 또 도미노 현상으로 쓰러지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어, 마늘 어, 양파망에 이렇게 줄을 한 줄 쳐놓음으로 해서 요거 신라 같은 요거 요 힘이지만은 아, 요걸 잡아줌으로 해가지고 아, 그 도미노 현상을 잡아주니까 비스듬히 쓰러지니까 아, 이렇게 지금 오늘 같은 햇빛 좋은 날 잎에서 하는 그런 광합성 작용을 생성하는 탄소 동화물질이 다 어디로 간다? 뿌리로 갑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해줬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요쪽은 조금 넓게 심었고요. 요쪽은 제가 그 양파 모종이 좀 많길래 좀 좁게 심었습니다. 이쪽은 나중에 그 마늘 양파 장아찌 하려고 아, 크게 관계없이 아, 제가 여기 심었는데, 이것도 조금 넓게 심은 데는 굵고 좁게 심은 데는 가늘고 또 그렇습니다. 아, 참고로 이렇게 아, 목적에 따라서 어, 재배하는 게 다 달라진다. 즉, 아, 이 코끼리 마늘도 꽃을 보기 위해서는 천상 이 마늘쫑을 자르면 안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쁜 꽃들이 피는 거 보면요, 아, 농장에 와서 힐링이 됩니다. 저는 농사를 짓는 것도 좀 예쁘게 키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지금 복분자밭에 풀이 많은데요. 아, 저건 지금 제초매트를 제가 안 펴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주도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이번 주까지 버티고, 왜냐하면 최근에 계속 비가 오다 보니까 땅이 마를 날이 없어요. 그래서 뿌리 발달을 위해서 제가 안 펴고 있는데, 이제 다음 주에는 천상제 펴야 됩니다. 이제는 습하든 말든 펴야지, 조만간에 수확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아, 이제 수확기 관리를 해서 제가 풀을 좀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펼 거고요. 이렇게 양파나 마늘이나 이렇게 예쁘게 키우려고 생각하면요, 이런 그 작물들도 예쁘게 잘 자라줍니다. 즉 주인의 마음에 화답을 한다 보시면 됩니다. 주인의 마음에 화답을 한다. 예, 그렇게 보시고, 이쪽은 참고로 쪽파 키우던 곳, 이렇게 쪽파 이제 다 뽑아 먹고 일찍 뽑은 자리에는 이렇게 양파도 좀 심었고요. 이렇게 상추, 여기 늦게 최근에 다시 파종한 건데 이건 좀 솎아야 됩니다. 이건 적상추, 저쪽엔 청상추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오늘 잠시 어, 마늘하고 양파 이야기 해봤습니다. 아, 궁금하신 건 댓글 주시고요. 아, 참고로 마늘과 양파 외에도 관계없습니다. 아, 댓글을 좀 부탁하고요. 그리고 제 전화번호가 많이 그 알려지다 보니까 전화번호로 문자나 카톡으로 일 대일 그 영농 상담하신 분 계신데요. 아, 되도록이면 그 유튜브 하단에 댓글로 질문 바랍니다. 왜냐하면 댓글은 다수의 구독자가 볼 수 있지만은, 아, 일 대일 그 영농 상담은 아, 혼자밖에 못 봅니다. 그래서 너무 소모적입니다. 제가, 아, 저에게 오는 문자, 아, 전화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아주 급한 것 아니면 통상적으로 질문 이런 것, 아, 농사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은 것 이런 걸 가지고 전화하시고 문자 하시면 아, 제가 난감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문자와 너무 많은 전화가 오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댓글로 좀 통일을 부탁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아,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어, 좋은 날 되시고, 이렇게 이제 코끼리 마늘, 마늘이 분홍색으로 예쁘게 피면요, 제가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날씨, 현재는 날씨가 좋으네요. 오늘 저녁에 비가 온다고 합니다. 아, 이쪽에 보여드린 김에 예쁜 붓꽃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영상은 왜 이리 붉은지. 이렇게 붓꽃. 그리고 아, 이쪽에 이제 작약입니다. 호꽃인데 지금 한참 펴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까? 이렇게. 아, 오늘도 비 맞겠네. 좋은 날 되십시오.